자, X three 이십 가솔린 모델이고요. 외장 컬러가 여기 Arctic Lace Blue입니다. 가장 기본형 모델이고 이것도 지금 바로 출고 가능하고요. 삼이육 X3 같은 경우는 좀 full change 모델이다 보니까 할인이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Interaction bar도 이렇게 도어 trim이 들어가다 보니까 굉장히 또 고급스럽고 센터 콘솔에도 이렇게 티비 예, interaction bar ambient light가 들어가니까 굉장히 좀 미래지향적인 것 같습니다.
두 분 보내드리면서 이번 주 트렌드 music이죠. 브리트니 스피어스의 Toxic 듣고 사 부로 돌아오겠습니다. 두 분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 안녕.
그리고 갑자기 켜졌나 모르겠네. Steering wheel도 아이엑스에 들어가는 거랑 뭐 똑같은 휠을 적용이 돼 있어서 굉장히 좀 미래지향적이기도 하고 좀 전기차처럼 보이기도 하고요. Head-up display도 들어가 있고 하만카돈 스피커는 안 들어가 있습니다. 휴대폰 무선 충전이라든가 시타입 충전구 두 개, 센터 콘솔 high glossy랑 이 크리스탈 타일도 굉장히 고급스럽고요. Armrest 안쪽에도 수납 공간도 여유롭고 전작 X three 대비 엑스 쓰리만큼이나 굉장히 좀 시트 포지션도 낮기 때문에 스포티한 느낌도 부각이 됐습니다. 이중자판 유리 빠져있고 이천 씨씨 가솔린 모델인데도 연비가 십 점 구 킬로미터, 연비가 굉장히 좋죠. 이 열에는 이 열 sunshade, 이 열 sun 시트, 온도 조절 선풍구, 시타입 충전구 두 개, 파노라마 선루프의 개방감도 좋고, 그리고 전기차는 아니지만 배기를 또 밑으로 빼놨기 때문에 정, 볼륨감도 더욱 돋보이는 것 같고 전기차 같은 걸 이미지도 제공이 돼서 더 좋고요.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롭기 때문에 적재하시기도 괜찮고 커버를 제끼면 여유로운 수납 공간을 조금 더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차박하시기도 괜찮고 오른쪽에는 십이 볼트 충전 소켓도 들어가 있고요. X three 전시차 마음에 드신다면 전시차도 바로 출고되니까 연락 주시면 안내드릴게요. Arctic Lace Blue의 블랙 시트입니다. M 스포츠 모델이 아니라서 M 스포츠 모델은 또 boost mode가 들어가는데 M 스포츠가 아니라서 뭐 boost mode는 안 들어가 있습니다. 그냥 무난하게 타기 좋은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X three 이십 가솔린 모델.